예, 오늘 영상 올려드린 거 보시면은 이거랑 이거 그 횡보하면은 한 번 더 그 방향으로 간다 하는 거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30분 봉에 보시면은 지금 누가 봐도 다이버전스 나왔거든요. 지금 이렇게 누가 봐도 다이버전스 나왔잖아요. 지금요. 그쵸. 근데 주가 횡보하고 있어요. 그쵸. 요거 한 번 더 위로 뜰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위로. 요거 한번 지켜볼게요. 한번. 요거 한번요. 위로 한번 뜹니다. 지금 살짝 뜨려고 지금 분위기 잡고 있는데 이 녀석 잡고 있는데 이 고점 얼마죠? 1600. 얼마 안 남았네요. 예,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여튼 위방 상방향으로 한번 더 갑니다. 지금 예, 갈 겁니다. 왜냐면은 횡보하고 있잖아. 예, 횡보하고 있죠. 제가 영상 여기서 두 개 다 말씀드렸죠. 요거 두 개 다 해서 그쵸? 이거 방금 올린 지 1시간 전에 올린 건데요. 또 상황이 나와서 지금 확인차 한 번 더 영상 찍는 거고요. 이거 금방 답 나올 겁니다. 영상 되게 짧을 거고요. 이거 확인만 해볼게요 한번. 예, 변국입니다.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. 좀 딴짓 좀 하다가 이거 녹화했다는 걸 깜빡하고서 예, 지금 <laughs> 차트를 좀 봤어요. 여튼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. 아까 제가 7시 10분 정도에 이 부분 횡보 중이니까 한 번 더 뜰 거라고 했죠. 그 다이버전스 나왔는데, 그쵸? 나왔는데 주가가 횡보하고 있잖아요. 그럼 한 번 뜬다고 했죠. 그게 오늘 영상에 있었던 거고, 복귀 영상으로. 그래서 결국에 떴어요. 예, 떴고, 이 고점 갱신했죠. 이 고점을 깬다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뭐가 나왔다? 또 투다이버전스. 오늘 그 투다이버전스 영상 제가 요거, 이 영상 있죠? 예, 여기에 있던 거를 토대로 한 번 더 투다이버전스 이런 식으로 주가 빠지고 있죠. 이렇게. 그쵸. 이게 30분 봉이거든요. 얼마 안 돼요. 뭐 그 가격대는 얼마 안 빠졌는 것 같은데 얼마 빠졌니? 66에서 대략 뭐 이쯤에 잡았다 치더라도 한 35가? 45가 정도 빠졌네요. 네, 근데 뭐 얼마 안 빠지고 지금도 빠지고 있는 중인데 이런 식으로 투다이버전스 좋아요. 다 예측안에 다 맞춰드리잖아요. 한번 고점 깰 거라고. 좋습니다. 물론 여기서 이렇게 영상 짧게 만들어야 되지. 예, 아무튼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. 횡보하다 빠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뜰 확률 되게 높아요. 그러면서 투다이버전스 나와주고요. 주가 빠져주고. 예, 요거만 알아도요. 솔직히 기다렸다가 요거만 먹어도요. 급하신 분 아닌 이상 요거만 먹어도요. 여러분 통장 잔고 많이 늘어나죠. 예. <laughs> 두말하면 잔소리죠. 이거는. 그래서 확인차 아까 영상 잠깐 찍고 딴짓거리 좀 하다가 깜빡하고 <laughs> 찍었다는 거를, 그리고 지금 한 2시간 정도 지났나요? 지나갖고 이제 확인시켜드린 건데 이렇게 빠져요. 예, 빠지고 있고 지금도 빠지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